여보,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여보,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하게 해? 무슨 고민 있어? 여보, 나 당신한테 해야 할 말이 있어. 응? 갑자기? 무슨 말이길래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 무섭게? <laughs> 꼭 해야 되는 말이야. 더 늦기 전에 해야 되는 말이고. 음, 편하게 얘기해봐. 왜 그래? 회사에 무슨 일 있어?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지 정말 고민 많이 했어. 무슨 얘기길래 그래? 여보, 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 어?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니? 말 그대로야. 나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어. 당신 말고. 뭐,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당신 지금 농담하는 거지? 어, 그치? 오늘 무슨 날이야? 이런 장난 재미없으니까 그만해. <laughs> 미안해. 장난 아니야, 여보. 나 정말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어. 아, 아니, 이게 갑자기 무슨 봉창 두들기는 소리야. 여보, 당신 왜 그래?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안해, 여보. 그래서 나 당신이랑 이혼하고 싶어. 나 좀 이해해줘. 미안해. 이, 이혼을 하자고? 아, 아, 아니, 이게 지금, 야, 너 미쳤어? 미쳤냐고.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서 이혼을 하자고? 진짜 정신이 도른 거 아니야? 누군데? 누구냐고. 그건 말해줄 수가 없어. 당신도 알지? 나도 예전에 불륜하는 사람들 욕했던 거. 근데 정말 사랑에 빠지니까 그 사람들 이해가 되더라. 아니, 여보, 정신 차려. 당신이 지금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사랑이라는 건 불꽃 튀는 그런 로맨스만 사랑이 아니라고. 당신은 나랑 결혼해서 우린 부부가 됐고 마음이 식었던 안 식었던 부부간의 약속도 사랑인 거야. 미안해, 여보. 당신은 약속으로 살 수 있을지 몰라도 나는 아니야. 나는 당신을 더 이상 사랑하지를 않아. 나한테 사랑은 같이 있어도 보고 싶고 안 보면 미치겠고 그런 게 사랑이야. 그리고 한번 사는 인생 그런 사람과 평생 살아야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진짜 너 미쳤구나. 미쳤어. 그 여자 어디가 그렇게 사랑스럽고 좋았는데? 왜 좋은데? 내 말을 들으면 당신이 비웃을지 몰라도 그 사람은 정말 천사 같은 사람이야. 인성이 너무 착하고 순수하고 티 없이 맑아서 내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되고 깨끗하게 정화가 되는 그런 사람이야. 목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날뛰고 그 사람 만날 생각하면 하루 종일 기분이 붕 떠서 다른 세상에 있는 기분이야. 나 정말 이때껏 인생을 살면서 이런 감정, 이런 기분 처음 느껴봤어. 그 사람 만나기 전에 나는 아무런 존재 이유가 없었다면 이 사람 만나고 내가 왜 태어났고 왜 인생을 살아왔는지 알게 됐어. 그 사람은 나한테 그런 존재야, 여보. 미쳤구나, 진짜. 너 미쳤어. 그 여자가 네 돈 보고 접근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그 사람은 그런 여자가 아니야. 당신이랑은 달라. 당신은 매사 따지고 계산하고 그런 사람이잖아. 근데 그 여자는 대화의 주제에 돈이 없어. 돈 얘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아. 나한테 뭐 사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전부 자기가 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야. 나라고 뭐 그러고 싶어서 그래? 아이랑 가정경제를 꾸려 나가려면 돈 이야기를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어. 당신도 알잖아. 내가 당신이랑 연애할 때 한 번이라도 돈 이야기 한 적 있었어? 결혼해서 함께 사는 건 그런 거야. 연애랑 결혼이랑은 다르다는 거 당신도 잘 알잖아. 당신이랑 연애할 때도 이런 감정 느껴본 적 없었어. 나한텐 그게 가장 커. 돈은 중요하지 않아. 정말 그 사람만 있으면 세상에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부모도 형제도 자식도 다 버릴 수 있을 정도로 미치도록 사랑하고 있어. 그 여자는 당신이 유부남인 건 알아? 내가 있는 것도 알고 자식이 있는 것도 알아? 음, 다 알고 있어. 처음부터 나도 속일 생각이 없었고 그걸 다 알면서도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는 여자야. 뭐? 알고 있다고? 근데도 당신은 그 여자 인성이 착하고 좋다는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남자한테 아내와 자식이 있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남자의 가정을 깨 부수려고 하는 사람이 무슨 좋은 인성을 가지고 착하다는 미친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볼 땐 당신은 지금 미쳤어. 그것도 정말 단단히 미쳤어. 당신은 지금 그 여자가 좋은 사람이라서 만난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땐 당신이 미친 이유는 둘 중 하나야. 당신은 그 여자가 좋은 사람이 아니란 걸 알면서도 스스로 속이고 있거나 아니면 애초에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 둘 중 하나라고. 제발 정신 좀 차려. 당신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나한텐 아무 말도 와닿지 않아. 사랑이란 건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혼하자 우리. 나 행복해지고 싶다. 야, 너 진짜? 저와 남편은 선자리로 만나 올해로 결혼한 지 십 년 차 되는 부부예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이고 남편은 사십 대 초반이에요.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들이 한 명 있고요. 결혼 생활 십 년 동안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만족스럽지 않은 결혼 생활도 아니었어요. 소소한 거에 감사하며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정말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저녁을 준비하려던 제게 남편이 할 말이 있다고 하면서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한 번도 여자 문제가 없었고 그런 조짐도 어떤 의심할 행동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너무 큰 쇼크를 먹었어요. 남편은 남은 인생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며 제게 이혼을 해달라고 요구하더군요.
저는 경제적으로 자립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만약 이혼을 해도 혼자 얼마든지 아이를 키우고 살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아이가 이걸 어떻게 이해할지 어떻게 받아들일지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도 큰 상처를 받았지만 아무런 죄도 없는 아이가 왜 남편이랑 누군지 얼굴도 본 적 없는 여자 때문에 이혼 부부의 자녀가 돼야 하는지 숨이 막히더라고요. 저는 그날 이후 남편과 대화 자체를 안 하려고 피하기 시작했지만 같은 집에 살면서 계속해서 대화를 안 하는 건 불가능했고 결국 남편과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되었어요. 며칠 후. 계속 피하지 말고 대화 좀 해. 이렇게 계속 피한다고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 당신도 잘 알잖아. 난 아직도 생각 정리가 안 됐어. 당신이랑 나 십 년 같이 살았어. 근데 갑자기 이렇게 통보식으로 말하고 이혼하자고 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당신 정말 나쁜 사람이다. 정말. 미안해. 나라고 당신한테 이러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근데 누군가를 사랑하는 감정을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 감정을 느낄 수 있어서 나는 축복이라고 생각해. 자식이든 남편이든 와이프든 각자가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지금 이게 누굴 위한 행복인데? 나랑 아이를 위한 행복이야? 각자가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된다고? 이게 선택이야? 강요 아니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 누군가가 불행해지는 게 그게 맞는 거야? 그럼 타인을 위해서 내가 불행해하는 건 맞아? 사랑하지도 않는데 결혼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살아? 왜? 약속을 했으니까? 부부끼리 약속을 했으니까? 그게 맞는 거야? 그렇게 살면 인생에 뭐가 남는데? 후회, 원망. 결국 이런 거 말고는 남는 게 없는 인생일 것 같아. 자식이랑 아내가 타인이야? 우리는 가족이야. 가족이라고. 아내는 갈라서면 타인 아니야? 마음이 식으면 타인이 되는 거야. 그리고 꼭 자식이 아빠랑 엄마가 같이 안 산다고 해서 불행해져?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이렇게 당신이랑 나랑 아무 감정도 없이 계속 산다고 쳐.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그걸 모를 것 같아? 그게 아이한테 행복한 거야? 생각해봐. 당신이랑 나랑 이혼하면 아이가 온전한 가정에서 크지 못하게 되는 건데 그게 아이한테 얼마나 슬픈 일일지 생각 안 해봤어? 내가 볼 땐 지금 당신은 아이 핑계를 대고 있는 걸로 보여. 아이에게 슬픈 일이라고 우리가 이혼을 해도 나는 여전히 우리 아들에게 아빠일 텐데 그게 왜 슬퍼? 만나지 못하는 것도 아닌데. 난 우리 아들 여전히 사랑해. 나는 아이랑 헤어지는 게 아니라 당신이랑 헤어지는 것뿐이야. 당신이랑은 사랑이 끝났기 때문에 헤어지려고 하는 거라고.
아, 그렇게 말하면서까지 나랑 이혼을 하고 싶은 거구나. 그럼 당신은 만약에 왕자한테 물어보고 왕자가 아빠가 엄마랑 이혼하지 않고 아빠가 계속 이 집에서 살길 원하면 그럼 그 여자랑 정리할 생각이 있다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신은 지금 내 말을 이해 못하고 있어. 그리고 왕자가 원한다고 해도 당신이랑 이혼할 거야. 그리고 아들한테 아빠는 아빠의 행복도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알려줄 거고. 뭐라고? 그럼 왕자가 받는 상처는 안중에도 없다는 거야? 여보, 원래 삶은 상처의 연속인 거야. 상처가 없는 인생이 어딨어. 안 그래? 커가면서 무수히 많은 상처 속에서 살아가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그럼 당신이 그걸 다 해결해 줄 수 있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 알잖아. 자신의 상처는 자기 스스로 극복해야 될 문제인 거야. 왕자도 그렇고. 야, 너 진짜 그게 아빠라는 사람이 할 소리야? 내 말이 틀려? 그럼 당신 말대로면 아빠면 부모면 자식을 위해서 평생 싫어하는 사람과 계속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야? 말해봐. 그런 거야? 싫은 사람? 이젠 내가 싫은 사람이 된 거구나. <laughs> 그동안 어떻게 살았대? 솔직히 우리가 그렇게 서로 없으면 못 살고 그런 사랑을 했던 건 아니잖아. 당신도 그게 아닌 거 알잖아. 다들 그렇게 사는 거야. 어떻게 매번 타오르고 뜨거울 수가 있어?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그동안 그걸 몰랐기 때문에 내가 불행했던 거야. 근데 이제 그걸 깨달은 거고 당신이랑 나랑은 그냥 선자리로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까 결혼할 때 돼서 결혼한 거고 난 당신이랑 결혼 생활하면서도 항상 무언가를 잃어버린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어. 난 분명 결혼하고 아이까지 있는데 왜 행복하지 않지? 왜 만족하지를 못하지? 왜 항상 알 수 없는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지? 여행을 가도 즐겁지가 않아. 당신과 잠자리를 해도 즐겁지가 않아. 아들의 재롱을 봐도 즐겁지가 않아. 회사 끝나고 집에 갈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가는 곳이 진짜 내 집은 맞는 건가? 내가 있을 곳이 맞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항상 해왔어. 그러다가 그 여자를 만났어. 그러니까 알겠더라. 내가 꽃이었다는 걸. 나는 아직까지 피워본 적이 없었던 꽃이었더라. 그 여자를 만나고 나서 내가 그동안 갈구하고 찾아 헤맸던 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걸 알게 됐어. 그 여자랑 함께 있으면 시간이 공허하지 않아. 오히려 시간이 흘러가는 게 미치도록 아까워. 내 수명을 써서라도 시간을 붙잡고 싶더라. 그동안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이 단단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 그 여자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내 마음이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해. 울어본 적이 몇 년 전인지 기억도 안 나던 내가 그 여자 앞에선 아홉 살 먹은 아이가 돼서 펑펑 울게 되더라.
그게 사랑 아니야? 그렇게 사는 게 진짜 행복한 인생 아니야? 여보, 나 이해해주면 안 돼? 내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당신을 대하고 말한 적이 있었어? 나 당신이랑 살면서 처음으로 당신을 진심으로 대하고 있어. 당신 앞에서 처음으로 전부 솔직하게 말하고 있다고. 당신이랑 이렇게 대화를 오래 한 적은 있었어? 없었잖아. 그럼 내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 아, 난 당신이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처음 알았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십 년간의 내 인생은 뭐가 되는 거야? 아무런 가치도 없는 세월이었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당신도 새로운 인생 살라는 거야. 그게 당신 말처럼 쉬우면 누구나 다 그렇게 하겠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나를 사랑하는 감정이 하나도 없는 거야? 어떻게 십 년을 당신 옆에서 살아온 나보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여자한테 그렇게까지 사랑을 줄 수 있는 건데? 진정한 사랑을 찾으니까 이렇게 되더라. 시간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다는 걸 알게 됐어. 십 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이랑 백 년을 살았어도 그 여자랑 함께하는 하루가 나한텐 더 소중하고 의미가 있어. 아니, 애초에 비교 자체를 할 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제발 나 좀 놔줘. 난 이제 당신 얼굴만 봐도 치가 떨리고 울고 싶어. 내가 왜 이 여자랑 결혼을 했지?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지? 왜 이제서야 이 여자를 만났지? 신의 장난인 건가? 왜 나는 그동안 시간 낭비를 하면서 살아온 거지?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 자식, 자식이 받을 상처? 그딴 거 모르겠어. 그런 거 중요하다는 생각도 안 들어. 내 인생이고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가 없는 온전한 내 거야. 근데 그 시간을 자식을 위해서, 사랑하지도 않는 여자를 위해서 낭비하는 건 이제 그만하고 싶어. 아무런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는 이런 하루하루 그만 살고 싶다고. 그러니까 당신이 그만 나 좀 놔줘. 당신이랑 왕자는 더 이상 나한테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혼하자. 이혼해줘. 결혼 생활 십 년이 이렇게 단 며칠 만에 끝나는 거구나. <laughs> 진짜 허무하다. 그동안 당신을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온 내 인생이 너무 아깝고 한심하네. 그러니까 당신도 새로운 사랑 찾아. 당신을 정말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서 사랑받으면서 살라고. 나처럼 빈 껍데기인 남자 붙잡고 사는 거 그만하고. 당신 인생도 당신한텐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까지 하고 그만하자. 남편과 대화 후 밀려오는 배신감과 아이가 받을 상처 때문에 저는 당장이라도 남편과 그년을 잡아 죽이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저와 아이는 안중에도 없는 남편의 진짜 모습을 확인하게 되자 오히려 분노보다는 냉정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평소 친하게 지내는 친척 언니에게 연락을 했고 친척 언니도 이혼을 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발벗고 나서며 저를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얼마 후 이혼 전문 변호사인 친척 언니 친구분의 도움을 받으며 남편과 그 여자에 관한 증거들을 차근차근 모으기 시작했어요. 변호사님의 말대로 일단은 남편을 회유하는 척하며 시간을 계속해서 끌었고, 뒤로는 남편을 뒷조사하며 남편과 바람난 여자에 대한 정보를 모았어요. 결국 남편과 바람난 여자가 남편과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여직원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바로 그 동안에 증거 자료를 토대로 그 여자를 상간녀로 고소를 해버리며 남편의 회사 홈페이지에 익명으로 남편과 그 여자의 불륜 사실을 제보했어요. 그러자 하루도 채 걸리지 않아 남편과 상간녀의 신상이 회사 전체에 퍼지게 되었어요. 남편은 저에게 미친 듯이 전화를 걸었고 제가 받지 않자 회사까지 조퇴하며 미친 사람처럼 집으로 뛰어들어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집. 여보, 여보! 당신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뭘? 지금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나랑 그 사람이랑 회사에서 무슨 취급을 당했는지 알아? 쓰레기들이니까 당연히 쓰레기 취급 당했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여보, 나한테만 뭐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 왜 그 사람한테까지 그러는 거야? 당신이 회사에 알리는 바람에 그 사람 회사까지 그만뒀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될지도 모르고 회사 여직원이랑 그 지랄을 떨었던 거야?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했어야지. 안 그래? 당신이랑 나랑 같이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꼭 마지막을 이렇게 지저분하게 끝내고 싶은 거야? 여보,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어? 그 사람 상간녀로 고소한 거 당장 취하해줘. 나랑 이혼만 해주면 내가 당신 해달라는 거 전부 다 해줄게. 진심이야. 뭐든 다 해줄 수 있어. 친권 포기하라면 그렇게 할게. 나 내일 회사 그만둘 거야. 복수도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정말 이혼해주면 뭐든 다 할 수 있겠어? 음, 정말이야. 뭐든 다 할 수 있어. 뭐든. 그 여자가 그렇게 좋아? 음, 너무 사랑해. 나 정말 그 사람이랑 남은 인생 잘 살아보고 싶어. 그래, 당신 말 들어보면 그년이 그렇게 인성이 착하고 순수하고 티 없이 맑아서 좋다고 했었지? 나랑은 다르게 대화의 주제에 돈이 안 들어간다며. 그치? 그럼 그런 사람이랑은 사랑만으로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네. 다른 건 필요 없고 서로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 그래, 맞아. 당신 말이 맞아. 그럼 당신이랑 그년 사이에 돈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은 거네? 맞아. 우리는 사랑만 있다면 함께 지옥이라도 들어갈 수 있어. 그 정도로 서로 사랑해. 그래? 근데 나는 당신이랑 이혼하고 나면 왕자랑 둘이서만 살아야 하고 왕자도 점점 커갈 텐데 돈 들어갈 때도 많고 배고픔 없이 먹이고 키우고 교육해야 되잖아. 그치? 그리고 유책 배우자는 이혼 자체가 안 되는 거 당신도 알지? 내가 이혼을 안 해주면 당신은 평생 나랑 이혼을 할 수 없다는 말이야. 알고 있어. 정말 내가 당신이 원하는 거 뭐든 다 해줄게. 진짜 부탁이야. 이혼해주라, 제발. 그래? 뭐든지 다.
그럼 나한테 이혼 도장 받고 싶으면 당신 전 재산 전부 내놓고 지금 이 집도 내 명의로 바꾸고 퇴직금도 일 원 한 푼 빼지 말고 전부 내놔. 그리고 아이 양육비도 당신 이름으로 대출 풀로 땡겨서 최대치로 측정해서 일시불로 내놔. 그럼 내가 이혼해줄게. 그렇게 정리한 후에 새롭게 시작해. 어때? 할 수 있겠어? 뭐, 뭐라고? 아니 여보, 당신 말대로면 내가 가진 재산 전부를 다 달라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돈은 중요한 게 아니라며. 사랑만 있으면 된다며. 왜? 아니야? 돈 없으면 안 되겠어? 겉봐, 그럴 줄 알았어. 됐어. 그럼 없던 일로 해. 아니 여보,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 심해? 심해. 네가 한 짓을 생각해, 이 버러지야. 네가 나랑 왕자한테 한 짓을 생각하라고. 여보, 그래도 전 재산을 전부 뺏고 대출까지 받아서 애 양육비 달라고 하는 건 싫으면 말라니까. 나는 아쉬운 거 없어. 대신 내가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약속할 수 있어. 당신한테 두 번 다시는 나랑 이혼할 기회 없을 거야. 당신은 방금 깨끗하게 새 출발할 기회를 날려버린 거야. 그리고 오늘을 평생 후회하면서 살게 될 거고. 내 성격 알지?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거. 당신은 평생 나랑 이혼 못해. 어디 한번 그 여자도 당신도 평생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봐. 당신이랑 나랑 호적으로 엮여 있어서 당신이 그 여자랑 어디를 가서 어떻게 살든 내가 다 알아낼 수 있어. 알아내서 당신이랑 그년이 새로 다니는 회사에 똑같이 뿌려줄 거고, 나중에 당신이랑 그년 사이에 애 생겨서 유치원도 가고 학교도 가겠지? 그럼 그 학교 앞에다가 불륜으로 낳은 자식이라고 현수막 크게 걸어줄 거야. 신고한다고? 신고해. 벌금 내면 그만이야. 어디로 이사를 가던 항상 따라다니면서 똑같이 해줄게. 요즘엔 그런 거 전화 한 통이면 할 수 있는 좋은 세상이니까. 다, 당신 진짜. 아, 뭐 언제까지 그럴 거냐고? 당신이랑 그년 죽어서 관짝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할 거야. 당신이랑 그년 사이에 생긴 자식 나중에 커서 결혼할 때도 내가 따라다니면서 당신이랑 그년이 무슨 짓을 했는지 평생 알려줄 거니까 기대해도 좋아. 아, 알겠어 여보. 알겠어. 당신 말대로 할게. 어? 당신 말대로 내 전 재산이랑 이 집이랑 퇴직금이랑 대출 받아서 왕자 양육비까지 전부 다 줄게. 그럼 되는 거지. 어? 어, 맞아. 그럼 지금 당장 이 집 명의부터 이전하고 당신 통장에 있는 돈 전부랑 적금 바로 해지해서 나한테 넘겨. 그리고 내일 퇴사할 거라고. 퇴직하고 퇴직금 나오는데 늦어도 이 주면 되니까 그거 기다리는 동안 바로 대출부터 알아봐. 대출 나오면 나한테 바로 전부 다 보내고. 그리고 퇴직금 나와서 내 통장에 들어오면 그때 이혼 도장 찍어줄게. 그럼 되는 거지? 그, 그래, 알겠어. 그렇게 할게. 그래, 그럼 지금 바로 집 명의부터 이전하러 갈 거니까 준비해. 그리고 은행 들려서 당신 돈 전부 나한테 넘기고. 알겠어? 음, 알겠어. 준비해서 바로 나가자.
이혼만 해주면 뭐든 다 해주겠다는 남편의 말에 저는 계획했던 대로 남편이 그동안 모아두었던 전 재산 플러스 집 플러스 퇴직금 플러스 아이 양육비까지 싹 다 받아낸 후 이혼을 해주었어요. 말 그대로 남편의 전재산을 먼지까지 탈탈 털어 십 원 한 푼 남기지 않고 전부 뜯어냈어요. 남편은 눈물까지 흘리며 정말 고맙다고 했고 그 후 욕심 없고 순수한 상간녀와의 행복한 새 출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몇 달 후 상간녀를 위해 제게 전재산을 모두 주고 이혼한 남편과 상간녀의 돈 한 푼 없는 세기의 사랑은 결국 반년도 채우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상간녀는 남편이 돈 한 푼 없는 거지 새끼인 걸 알게 되자 바로 젊고 잘생긴 남자와 바람이 나서 잠수를 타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남편은 그 충격에 매일 술만 마시고 폐인이 되었고 몇 달 후 슬금슬금 제게 연락을 해왔지만 제가 남편을 차단해버리자 남편은 아들의 학교에 찾아갔고 아들이 학교를 마치고 나오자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달려가 너무 보고 싶었다며 울면서 반갑게 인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혼 후. 왕자야, 왕자야, 아빠야, 아빠. 왕자야, 잘 지냈어? 응? 어이구, 우리 왕자 키 큰 것 좀 봐. <laughs> 아빠 눈물이 막 나온다. 우리 왕자, 아빠 안 보고 싶었어? 왕자야, 아빠야, 아빠. 그새 아빠 까먹은 거야? 우리 왕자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응? 이리 와. 아빠랑 손잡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더러워. 응? 왕자야, 뭐라고? 더러우니까 손 치우라고. 아니, 왕자야, 왜 그래? 어? 무슨 일 있었어? 꺼져. 뭐, 뭐라고? 엄마 두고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운 아빠 필요 없으니까 꺼져. 다시는 엄마랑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어, 왕자야, 아빠가 다 설명할게. 어? 오, 오해야, 오해. 아빠가 다 설명할 테니까, 어? 사람 살려 도와주세요. 이 사람이 저 납치하려고 해요. 도와주세요. 어, 아, 왜, 왜 그래, 왕자야? 어? 왕자야, 왜 그러는 거야? 도와주세요. <laughs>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누구신데 지금 왕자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네? 아, 학교 선생님 되시나요? 저는 왕자 아빠 되는 사람이에요. 아빠시라고요? 왕자야, 이분 너희 아빠 맞으시니? 아니에요. 아빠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도와주세요. 이 아저씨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하면서 계속 끌고 가려고 해요. 아, 아니 왕자야, 너 왜, 왜 그래? 내 몸에 손대지 마. <laughs> 이보세요. 뭐 하시는 거냐고요?
경비 아저씨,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세요? 이 사람 납치범이에요. 우리 학교 아이 유괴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이 보세요. 당신 뭐야? 뭐냐고? 아, 아, 전 그런 사람 아닙니다. 와, 왕자야, 나중에 아빠가 다시 올게. 이 사람이 지금 어딜 도망가려고? 아, 이거 놓으세요. 저 이 아이 아빠라고요. 애가 아니라잖아. 어딜 도망가? 우와, 내 팔, 내 팔! 선생님, 경찰에 신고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신고 중이에요. 여보세요? 네, 여기 용머리 초등학교 앞인데요. 지금 아이를 납치하려고 하는 남자가 있어서 경비 아저씨가 잡아두고 계시거든요. 얼른 와주세요. 얼른요. 네네. 아이도 아빠가 아니라고 하고요. 네, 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어, 나 유괴범 아니라고요. 이거 넣으라고요. 가만히 있어요. 왕자야, 왜 그래? 아빠잖아, 아빠. 이 사람 제 아빠 아니에요. 유괴범이에요. 감옥에 넣어버려요. <laughs> 와, 왕자야. 반갑게 뛰어와서 자기 품에 안길 거라고 생각했던 아들은 오히려 남편을 유괴범 취급하며 도와달라고 소리를 질렀고, 당황한 남편은 급하게 자리를 뜨려고 했지만 선생님과 학교 경비분에게 제지를 당해 움직이지 못하고 시멘트 바닥에 팔이 꺾인 채 아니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곧 신고를 받은 경찰분들이 출동하고 남편은 끝까지 아빠가 아니라고 감옥에 넣어버리라는 아들의 절규에 충격을 먹은 채로 경찰서로 끌려갔어요. 그 후 남편은 살았는지 죽었는지 두 번 다시는 저와 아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연락도 하지 않았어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자와 행복하게 만나고 있어요. 제 사정을 다 알면서도 왕자에게도 잘하고 제게도 잘하는 모습이 너무 고맙더라고요. 저는 아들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느끼며 하고 싶은 것도 마음껏 하며 지내고 있고 여행도 다니며 너무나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얼마 후 네이트판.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 거 알지만 유부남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같은 회사 직장 내에서 저는 경리를 보고 있었고 그분은 팀장님이었죠. 나이도 십일 년이나 차이가 나는지라 별 관심도 없었고 처음엔 그냥 회사 내에 어려운 분이라 생각하고 서로 인사 정도 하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팀장님 성격이 워낙 활발하고 붙임성이 좋으셔서 저한테 친숙하게 다가왔죠. 타지에 나와서 고생이 많다며 항상 걱정해 주시고 나이 차이가 전혀 느껴지지 않게 항상 농담도 잘 해주시고 저한테 유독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그렇게 점점 친숙해져 가고 점점 이상한 기운이 돌더라고요.
사적으로 계속 연락이 오기 시작하면서 저녁을 같이 하자는 둥, 보고 싶다는 둥, 만나자고 계속 연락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유부남인 줄도 몰랐죠. 그러나 이제는 그 사람이 결혼해서 아내가 있고 아이까지 있다는 걸 알지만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합니다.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사람은 정말 안 되면 도망이라도 가자고 합니다. 정말 미치겠습니다. 다들 어린 나이에 감정적으로 너무 휩쓸려 간다고 생각하시겠죠. 사랑만 있으면 다 되는 게 아니라면서 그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도 이 사람과 저 하려고 합니다. 주위엔 다 말리는 사람들 뿐이고 제 인생 너무 안타깝다고 평생 넌 사랑함을 동시에 죄를 짓고 가는 거라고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더 미치겠습니다. 너무 잘 알아서 놓아야 하는데 놓질 못하는 그 사람과 저 너무 힘듭니다. 사랑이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인연과 같은 회사 다녔던 사람입니다. 인연 팀장이 전 부인한테 재산 다 넘기고 거지돼서 이혼하고 오니까 욕받고 바로 다른 남자한테 튀м. 근데 그 남자도 지 회사 어린 여직원하고 바람나서 집 나감. 지금 바람난 년 잡아 족친다고 난리남. 크크크크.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